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지난 9월 8일이었죠. 최고점 104,300원 경신 이후에 자, 그 고점 부근에서 머물러주고 있는 에이비엘바이오인데 오늘의 흐름 보시면은 자, 종가 2.53% 일부 밀린 상태에서 진행이 되고 있죠. 약 4일간의 일부 조정 또는 이제 횡보 박스권 흐름 때문에 조금 답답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봅니다. 하지만 에이비엘바이오 올라갈 만한 확실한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두렁이가 그 점에 대해서 전략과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말씀드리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우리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 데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에이비엘바이오의 차트 흐름 보시면 최근에 어떻죠? 이 상승하는 차트 흐름 속에서 저점은 계속해서 높여가면서 이제 주가를 끌어올렸던 자리였죠. 자, 에이비엘바이오의 분봉상의 모습 보시더라도 이 99,500원대 과거에 이제 9월 5일이었죠. 여기 뚫으려고 시도 나왔다가 다시 밀리고 강력하게 또 치고 올라갔던 그런 자리, 그리고 다시 고점 유지 이후에 떨어졌을 때 지지 반등 받던 그 라인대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늘도 이 자리에서 99,500원대 딱 지지 반등을 받고 있는 에이비엘바이오죠. 자, 이렇게 일봉상 보시더라도 이 자리는 지금 굉장히 유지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자리를 무너뜨린다 하더라도 겁먹지 마십시오. 우리가 항상 봐왔던 에이비엘바이오의 흐름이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이렇게 거래량 들어오고 거래량 들어오고 거래량 들어오고 거래량 들어왔을 때 쭉 치고 올라가고 쫙 누르고, 맞죠? 치고 올라가고 누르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를 반복했다라고 했죠. 그러면서 주가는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렸죠. 이러한 구간 다시 깔끔히 지우고, 자, 이러한 구간, 이러한 구간, 이러한 구간, 이러한 구간 두렁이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털리지 마시라, 인내하시라, 그리고 우직하게 들고 가시라. 뭐라고? 엉덩이 무겁게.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런 부분만 기억하시고 두렁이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에이비엘바이오만 오늘 제약 바이오주들 중에서 약세인가 흐름을 봐야겠죠. 여타 다른 종목들의 흐름도 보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알테오젠 직전 고점 돌파를 앞두고 지금 오늘 쉬고 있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 강력했던 펩트론도 자, 이렇게 주가 부양시키고 올리고 이 박스권 하단에서 이 자리에서 잘 유지를 해주고 있죠. 자, 이렇게 리가켐바이오도 21선 부근에서 꼬리 달려주면서 더 이상 무너뜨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천당제약도 이렇게 보시면 어제까지 양봉 7%, 종가 5.42%로 마감했는데 오늘은 약세 흐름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죠. 자, D&D 파마텍도 그렇고 최근에 흐름 강했던 올릭스도 마찬가지로 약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ABL바이오 보세요. 오늘 이렇게 조금 이제 조정주는 이 구간 지금 현재 뭐 3%, 2.5% 이렇게 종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런 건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수급 자체가 이렇게 보시면은 삼성중공업, 그 무겁던 삼성중공업이 5% 6% 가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조선 중소형주 그리고 기자재 쪽으로 수급이 쏠리고 있어요. 그리고 거래 대금은 순환합니다. 그리고 제약 바이오 쪽으로 또 들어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 말 믿으시고 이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ABL바이오는 지금 이 신고점을 계속해서 경신하는 이런 위치에 와 있기 때문에 세력들 입장에서도 웬만해서는 가격대를 빼기 싫어할 거예요. 왜냐면 이 가격대에서 무너져 버리면 개인들의 또 실망 매물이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하게 컨트롤하면서 요거를 와리가리 하면서 올릴 거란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ABL바이오에 대해서 학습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빠지는 구간이 나오면 뭡니까? 주워 담으시면 됩니다. 주워 담으시면 돼요. 근데 아직 그 자리는 오지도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ABL바이오는 어떤 이슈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공부방에 올려드린 내용, ABL바이오 ABL301에 대한 사노피 단독 수행 이런 것도 있었고요. 최근 기사가 위암 치료제로 ABL111 개발 가속이라는 내용들이 ABL바이오 이 로드맵에 따라서 착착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죠? GSK 기술 이전 나왔죠. 그래바디 T 최초 병용 데이터, 그리고 최근에 ABL301에 대한 부분도 나왔었죠. 그리고 ABL111, ABL001 계속해서 순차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이런 이제 진행됨에 따라 이런 결과 발표들이 단계별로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사노피도 이제 그랩바디 B 플랫폼 기반이죠. 이렇게 두렁이가 공부방에 올려드린 시총 5조 ABL바이오 뇌질환 치료 그랩바디 경쟁력 입증, 마찬가지 그랩바디 B 기반의 플랫폼. 자, 그리고 파킨슨병 치료제 ABL301 미 임상 일상에서 안전성 확인, 그게 바로 여기 이 내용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 두렁이가 공부방에 올려드린 ABL001 임상 2, 3상서 사망률이 예상보다 낮다, 이런 부분 어딨냐, 여기 있지 않습니까? 담도암 2, 3상 전체 데이터 발표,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이제는 ABL바이오에 대해서는 임상이 지금 순항 중이고 그거에 따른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가 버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이 즉 매출로 이어진다는 거죠. 기대감을 버릴 수 없다는 얘기는 즉 포트폴리오에서 꼭 가지고 계셔야 될 ABL 바이오라는 말씀입니다. 영상 찍어드리는 와중에도 보세요. 오늘 99,500원 터치하고 양봉 살짝살짝 진행되고 있죠. 이 자리는 웬만해서는 세력들이 무너뜨리지 않으려고 하는 라인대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ABL바이오의 전고점 돌파 이후에 뻗어나간 시세를 기대해 봐야 돼요. 근데 말씀드렸죠. 영상으로 보시는 거는 한 발 늦는 겁니다. 큰 그림에서 전체적인 방향성을 두렁이가 말씀드리는 거고, 주식은 뭡니까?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두렁이가 ABL바이오에 대해서는 뉴스, 공시, 속보 누구보다 빠르게 이 공부방으로 말씀드리고 있다는 거고, 야 이거 영상 찍어드리고 있는 와중에 지금 또 역사를 우리의 에이비엘바이오 10만 5천원 신고점 경신하는 이제 이 역사를 우리 또 함께하고 계시죠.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축하드립니다. 이런 겁니다. 지금 현재 공부방에 20,392분께서 두렁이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두렁이가 이렇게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영상을 찍고 있지만 이렇게 공부방에 모여 계신 분들이 과연 두렁이와 지금까지 함께 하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얻어갈 게 많고 도움이 됐으면 됐지 손해보실 게 없다는 말씀이에요. 자, 이 모든 게 100% 무료 공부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오시면 됩니다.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쉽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을 보시면 두렁이가 이렇게 댓글로 이렇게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링크 걸어놨는데 핸드폰에서 요거 누르시면은 2번이 핸드폰에 적혀져 있으실 거예요. 그럼 오른쪽에 전송 버튼 누르시면 문자 보내듯이 전송 누르시면 두렁이한테 2번이 전송되실 겁니다. 그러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저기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 거고, 전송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링크가 발송되실 거예요. 편하게 그거 누르셔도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사칭 주의하시고 가끔 전화해서 자기가 두렁이다, 먼저 검색기를 주겠다, 자료를 주겠다, 이런 거는 사칭입니다. 아시겠죠? 두렁이는 절대로 먼저 연락드릴 리 없기 때문에 항상 사칭 주의하시라는 말씀 드리고, 입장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링크로 2번 남겨주시거나 직접 010-5017-9028로 2번 두렁이한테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확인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는데 단 3초도 걸리지 않으니까 어렵지 않게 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다시 에이비엘바이오 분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는 계속해서 이 흐름을 두렁이가 짚어드리겠어요. 이제 저점 구간에서 한번 파동 나오고 이렇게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는 단계에서 무너진다 하더라도 웬만한 이 저점대를 무너뜨리지 않고 다시금 주가를 끌어올리죠. 이런 흐름을 알기 때문에 두렁이가 이런 구간에서 견디셔라, 버티셔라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 21선 이탈하는 자리에서는 다시 지지 반등. 오늘 보세요. 10만 5,500원 최고점을 경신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이럴 땐 정말 두렁이도 보람을 느낍니다. 두렁이가 계속해서 버티시라, 인내하시라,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시라 했던 구간이 여기였어요. 여기서부터 두렁이가 계속 영상을 찍어드렸습니다. 7만원대. 7만원대부터 지금 보자. 10만 5,500원대까지는 몇 프로입니까? 약 50%입니다. 50%예요. 이 정도면 두렁이가 50% 수익 내드리는 거나 마찬가지고 50% 지켜드리는 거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맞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폭등가자에서 한 번씩 꼭 적어주세요. 그러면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완전히 대박 폭등 수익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F까지만 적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에이비엘바이오의 이 로드맵을 보시면은 그랩바디 B 최초 임상 데이터, 그리고 우리가 추가로 기술 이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랩바디 T에 대한 병용 데이터, ABL301, ABL111, ABL001, 그리고 이중항체 ADC까지 이어지는 2026년 ABL001에 대한 담도암 2차 치료제 FDA 승인까지 가버리면은 ABL 바이오의 시나리오는 완벽하게 진행되는 거죠. 그거에 따른 ABL바이오의 주가 상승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렁이가 ABL바이오만큼은 포트폴리오에서 꼭 들고 계셔야 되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거 보세요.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살살살살 지금 거래량 들어와주면서 들어올리고 있죠. D&D 파마텍도 그렇고 ABL바이오도 마찬가지로 오늘 최고점 경신, 와, 10만 6,700원 역사적인 기록을 또 해주고 있네요. 영상 찍는 가운데 계속해서 고점을 경신해주고 최고점을 역사적인 신고가를 달성해주고 있는 ABL바이오입니다. 자, 포트폴리오에서 이제 제외하지 마시고 들고 가시라고 말씀드렸고, 자, 공부방 들어오셔서 두렁이가 드리는 이런 종목들도 포트폴리오 하나씩 넣어놔 보세요. 자, 9월 2일에 사면 또 편입 종목이죠. 또라는 거는 드렸는데 또 드렸다는 겁니다. 9월 2일에 15,300원 로봇 방산 관련해서. 자, 이렇게 차트 흐름도 보세요. 최근에 급등 나오는 종목들 다 비슷합니다. 여기 저점 무너뜨리지 않고 끌어올리는 와중에 이 앞에 있는 매물들 여기도 보세요. 뚫으려고 시도했고 뚫으려고 시도했고 뚫으려고 시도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뚫으려고 시도했죠. 두렁이가 드렸던 자리가 거기입니다. 이제는 감이 오셔야 돼요. 왜 여기서 두렁이가 종목을 드리는지 보세요. 시세가 완전한 초급등으로 올라가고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제 공부방 오시면 두렁이가 이렇게 차트 교육도 해드리고 빼꼼 여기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이 종목이 바로 1승이었고 8월 6일에 4,960원에 조선 관련해서 조선 기자재, 조선 관련 요때 시황에 대해서도 말씀드렸고, 자, 이렇게 28일에 조선 시총 상위주부터 조선 기자재 기업들까지 한 번 더 시세를 낼 수 있는 상황을 이렇게 시황 상황에 대해서 업황상에 말씀드렸고, 그 날짜가 7월 28일이었죠. 그리고 1승을 8월 6일에 이렇게 추천을 드릴 수 있었다는 겁니다. 8월 6일이면은 바로 이날입니다. 여기네요. 여기 요 날짜 여기서 드렸고, 차트 흐름도 보시면은 비슷하죠. 저점 무너뜨리지 않고 올리는 요런 가운데, 자, 이 라인대를 쫙 그어보면은 돌파 시도, 돌파 시도, 돌파 시도, 돌파 시도, 그리고 매물대 소화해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완전한 초급등 시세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렁이가 업황상 28일에 말씀드렸죠. 그리고 29일에는 케이프 조선 기자재를 7,140원에 7월 29일이면 언제입니까? 7월 29일 여기에요. 마찬가지로 이제 차트 흐름 보시면 뭐 똑같습니다. 저점이 높아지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쫙 소화해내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이 구간 뭐 이제 박스권 구간 나왔지만 여기서도 이제 웬만큼 시세가 나왔죠. 그리고 나서 지금 어떻습니까? 오늘까지 초급등을 이어가고 있는 케이프 아니겠습니까? 제약 바이오 말하다가 왜 조선 기자재 말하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자, 그만큼 시장 상황의 흐름이라던가 업황에 대한 흐름, 그리고 거래 대금이 어디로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주도주가 바뀌지 않습니까? 주도 업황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ABL바이오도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놓으시고, 두렁이가 말씀드리는 공부방에 이렇게 세력이 입성해 있는 종목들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딱딱딱딱 한번 해놔 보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수익이 나는 구간에서는 욕심 없이 두렁이가 매도하세요 하면 욕심 없이 매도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이 모든 걸 두렁이가 공부방에 실시간으로 장중에 지금 20,309분께서 계신 이 방으로 모든 걸 말씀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100% 무료 공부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2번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링크 걸어놨는데 그거 링크 누르시면은 2번 두렁이한테 전송하실 수 있습니다. 전송 누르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주변에 매매함에 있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투자에 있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런 분들까지 저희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 남겨달라고 전달해 주시면 두렁이가 그분들까지 싹 다 챙겨서 입장하실 수 있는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ABL바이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권사 리포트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BBB 셔틀 그랩바디 B 플랫폼을 보유해 RNA 치료제 전달 분야에서 차별적 경쟁력을 확보, 사노피, GSK 등 글로벌 빅파마와의 license out 기술력 입증, 연말 아이오니스의 공동 논문 발표, 추가 license out 기대를 한다라는 거죠. 플랫폼 가치의 상향, ABL002 파이프라인 반영으로 적정 주가를 12만 원으로 상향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BBB 셔틀은 RNA 분야에서 핵심 전달 플랫폼으로 주목받고 있고, 이제 연말 발표될 아이오니스 공동 논문을 통해서 CNS뿐 아니라 근육, 심장, 말초신경 등으로 확장 가능성이 확인될 전망입니다. 뇌 쪽만 아니라 근육, 심장, 말초신경 등으로 확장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앞서 기사에서 나왔듯이 ABL301, 자, 파킨슨병 임상 1상에서 우수한 안전성 확인, 25년 4분기 임상 2상 진입 예상, 임상 진전에 따라 milestone 수취를 가능해 보일 전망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슬금슬금 가시화되는 기사들이 나올 거예요. 자, ABL바이오는 오늘도 최고점을 경신 이후에 꼬리 달려주고 있죠. 이런 거에 흔들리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고, 우리가 ABL바이오의 대시세, 폭등 시세 우리가 한번 기대해 봐야죠. 이런 부분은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십시오. 여전한 임상 순항에 대한 기대, 그리고 이어지는 기술 수출로 인한 ABL바이오의 매출 폭등 기간을 우리가 함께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 ABL바이오는 급등에 폭등이 나오는 그날까지 두렁이가 책임지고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ABL바이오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